안녕하십니까, 만덕도량 다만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서는 무당, 내가 무당이 왜 되었을까 라는 것을 갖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이런 주제를 갖고 방송을 준비하게 되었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상담이 들어와요. 어떤 분들이 들어오냐. 저는 일반인 분들보다는 이 길을 가려는 분, 혹은 이 길을 가고 있는 분, 그런 분들의 상담이 많습니다. 그러면 보통 이 길을 들어오거나 이 길을 가고 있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많이 하는 질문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내가 무당이 맞나요? 라는 질문과 내가 무당이 되면은 어떻게 손님을 봐야 되냐 라는 질문을 많이 해요. 제가 이 질문을 듣고 좀 아쉬운 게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내가 무당이라면 왜 내가 무당일까요? 과연 나는 왜 무당이 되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당신 무당입니다. 당신은 무당으로서 태어난 팔자이기 때문에 그 팔자를 받아들이면 편합니다. 라고 하면 그 다음 이어지는 질문이 있어요. 그럼 신을 받고 나면은 내가 제가 이 길로 들어와서 크게 돈을 벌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해요. 그럼 이 질문 다음에는 뭐냐? 그럼 선생님은 굿을 어떻게 가르칩니까? 라는 질문을 해요. 제가 실시간이나 그러면 앞에 있는 기존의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굿이라는 것은 어디서 배우는 게 아니다. 내가 내 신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내 조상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그 조상, 신이 가르쳐주는 방법대로 공부를 하다 보면 굿, 신화 이런 일들은 자연스럽게 따라 들어온다. 어떻게 내 제자가 풀 수 있는 방법대로 찾아 들어온다. 즉 내가 무당이라서 무릎을 꿇고 이 길로 들어왔다면 내 신에 대한 공부를 하면 되고 그 신의 신들이 주는 것을 받아들이면 된다예요. 그러면 이런 말을 하죠. 그러면은 선생님한테 혹은 법사님에게 신을 받고 나면 그동안은 난 뭐 먹고 살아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하는 말 있잖아요. 일을 해라. 처음부터 신굿이란 걸 해서 신한테 무릎을 꿇었다고 그 다음날부터 무엇인가를 막 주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직업을 가져도 된다. 예를 들면 자, 선생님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이런 신적인 기운으로 인해 갖고 몸도 많이 아프고 그 선생님이란 직업을 잘 잡고 갈 수가 없어. 그래서 무당이 되려고 해. 그러면 무당이 되면은 첫 번째, 선생으로서 자꾸 막히고 풀리지 않던 게 풀리고, 자, 아파서 병, 병가를 많이 냈다. 아파서 내가 선생님으로서 애들 앞에 서서 가르치는 게 힘들다. 그거부터 나아지겠죠. 차츰차츰. 그러고 나면은 중간중간 내 신에 대해 갖고 내가 공부를 하게 되면은 그 신들이 하나하나 풀어주겠죠. 그러면 그 풀어주는 갖고 내가 하나하나 받아서 하나하나 행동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어느 시간이 됐을 때는 내가 무당으로서 풀어먹을 수 있는 힘이 주어지겠죠. 그때부터는 무당길 가시라는 거예요. 단 그때가 되었는데도 나는 손님 보고 어떻게 판을 펴서 뭐 할 그게 없다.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 그러면 계속 선생님을 하시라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제가 실시간에서도 이런 말씀 잘 들었죠. 너 무당이야. 너 이 신만 받으면 이 신이 커서 너는 무당으로서 이름을 날리게 돼. 그런 말들을 많이 하죠. 하지만 네가 이름을 날리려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 방법은 말하지 않는다고요. 그냥 네가 신병이니까 그 신병을 주는 조상만 찾으면 돼. 그 말만 하기 때문에 신굿을 하고 들어와도 사람들이 그때부터는 뭘 하려고 그럽니까? 자, 이제 내가 신을 받았어. 신을 받았는데 그럼 뭐 해야 돼요? 먹고 살아야 돼. 그래서 뭘 해요? 어디 굿을 배우러 다닙니다. 왜냐? 굿을 해야 큰 돈을 벌거든. 굿을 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거든. 그래야지 굿 하나 해갖고 한두 개 해갖고 한 달을 먹고 살 수가 있거든. 근데 자, 여기서 또 얘기를 할게. 내가 내 신에 주는 것을 받을 줄을 몰라. 그렇다 보니까 손님이 왔어. 손님이 와서 이렇게 저렇게 말을 꼬아서 자, 굿이란 일을 했어. 근데 이 사람 조상을 어떻게 풀 줄을 몰라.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청배 선생님을 부르죠. 그러면 이 손님에 대해서 풀어는 거는 나라고. 근데 청배 선생님을 부르면 어떻게 돼요? 니는 굿을 못하니까 우리가 보는 대로 가라 그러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 맞아. 나는 아직까지 몸에 실을 줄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 그러면 청배한테 맡겨야지. 그러면서 뭐가 돼요? 유명한 청배 선생님을 찾죠. 근데 한 가지는 나한테 찾아온 손님은 우리 신명이, 즉 우리 조상신이 내 새끼가 풀 수 있으니까, 내 새끼가 공부한 만큼 풀 수 있으니까 데려온 손님이라고. 근데 일은 딴 사람이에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일이 결국, 결, 결과적으로는 풍지박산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 일이 잘못되었을 때 손님은 누가, 누구한테 따져요? 무당한테 따지잖아요. 그럼 이 무당은 뭐라 그래요? 아, 그 일 제가 한 게 아니고 청배 선생님이 했는데. 무당은 들어와서 제일 어려운 게 굿입니다. 저도 처음에 이 길 들어와서 선생님 뒤에 일을 따라가면 드는 생각이 그거였어요. 나는 언제쯤 우리 선생님처럼 저렇게 받아서 이런 일을 하는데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우리 선생님은 이렇게 받는데 난 아직 못 받아. 난 언제쯤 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을까? 저는 그게 선생님 일 따라가면은 고민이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앞에서 자기 일하고 자기가 몸에 싣고 뭘 하면 과연 내가 받는 게 어떤 것인지, 내가 받았는 게 우리 선생님과 맞는지 그걸 비교를 했다고요. 어, 나는 이렇게 받았는데 나는 이 사람이 이런 일에 막혀서 들어왔을 때 나는 대감이 보이는데 우리 선생님은 불사를 봐. 이거 왜 이렇지? 근데요, 한 가지는 요즘에 그렇게 생각을 잘 안 하더라는 거예요. 참 쉽게 생각을 해요. 자, 굿이란 거는 배우면 돼. 고장? 배우면 돼. 신굿이란 걸 해야지, 신을 알아야지. 그게 무당으로서 라이센스이기 때문에 일단 면허부터 따야 돼. 그래서 어떡합니까? 내 신을 찾아줄 수 있는 사람을 찾는데 어떤 사람을 찾는다? 굿 잘하고 유명한 사람 찾아가죠. 거기서 신굿을 해요. 예를 들면은 그 우리가 아는 많은 유명한 무당들이 한테서 한 달에 오십 명이 나온다고 칩시다. 그럼 그 오십 명이 다 굿 잘하고 사람들 잘 봐주고 잘 푸냐? 아니라고요. 오십 명 중에 십 퍼센트? 그러면 나머지 구십육 퍼센트의, 아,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멍청해서 그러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푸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그러면 이 푸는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냐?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내가 왜 무당이 되었냐부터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 이유는 당연히 있죠. 내 부모, 그리고 내 웃대 할아버지 할머니, 이 사람들부터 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내 할머니 할아버지가 왜 이렇게 살았고, 아, 할머니 할아버지 이런 팔자였는데 모르다 보니까 이렇게 힘들었고, 우리 엄마도 우리 아버지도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때문에 이렇게 팔자를 살았구나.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내가 한 번쯤은 확 잡아서 풀어라고 이런 무당 팔자를 받았구나. 그러면 내가 무당이 되면은 굿 배우고 뭐를 배우는 게 아니라 내 조상의 원가한을 풀어야지. 약 먹고 죽어서 원가한이 되는 게 아니고, 육이오 때 폭탄 맞아 죽어서 원가한이 되는 게 아니고, 임진왜란 때 활 맞아 죽어서 원가한이 되는 게 아니고, 우리 부모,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몰라준 것에 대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원과 한이라는 거예요. 나는 그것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것을 풀다 보면은 조상들이 어떻게 한다? 고마우다, 고맙다 보니까 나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풀어야 되는 조상의 양이 방대하겠죠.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내 직업을 버리고 이 길로 들어와서 그때부터는 조상의 도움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내가 왜 무당이 되었냐. 굿하고 돈 벌려고, 그래서 사람 풀어주려고 무당이 된 것도 많지만, 첫 번째는 자신들을 못 알아준, 알아주지 않아서 가지고 있던 원과 한을 내가 한번 거머쥐고 풀어준다. 그래서 내 밑에 때에서는 나 같은, 우리 엄마 아빠 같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같은 그런 불쌍한 인생을 사는 후손이 없게 내가 한번 풀어주고, 나 또한 그런 걸로 인해 갖고 조상이 주는 걸로 먹고 살고, 그렇게 하려고 무당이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라는 말입니다. 지금 보세요. 신굿을 해서 육 개월만 있으면 어디 갑니까? 굿 배우러 가잖아요. 고장 배우러 가잖아요. 굿 잘하는 선생 찾으러 가잖아요. 그렇게 했다가 일이 들어오면 뭐랍니까? 청배 선생님 찾으러 다니잖아요. 조상 잘 푸는 선생, 고장 잘 치는 선생, 뒷전 잘 푸는 선생. 근데 과연 우리 조상이 봤을 때는 내 새끼 먹고 살아라고 보내준 손님인데 그렇게 청배를 다 불러서 청배 선생님 돈 다 주고 나면 내 새끼가 먹고 살 게 없는데 다음부터 일을 주겠냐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자, 이 원리를 한번 생각해 보시라. 아시겠습니까? 자, 이만하면 충분히 주제에 대한 설명이 되었다 생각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